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을 보시면 사람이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자, 사람 됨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사람 됨으로 구별케 하는 그 무엇이 있는데 그게 깨달음이에요. 근데 이 깨달음이 없으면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짐승은 사실 깨달음 없이 그냥 본능으로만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지요. 그래서 배가 고파서 다른 동물을 잡아먹어도 윤리도덕적으로 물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본능만으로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인간은 항상 본능 그 이상의 것을 얻어야만 만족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본능 이상의 것이 뭐냐? 바로 깨달음이에요. 그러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그 깨달음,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인간에 대해서 본질적인 질문을 깨닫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에 관한 그 본질적이고 근원적인 질문들이 있죠. 인간은 어디에서 왔, 왔는가? 그리고 어디로 가는가? 인간은, 인간이란 존재는 무엇인가? 인간의 존재 목적은 무엇인가? 이런 본질적인 질문들. 이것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할 수밖에 없는 질문들이라 생각합니다. 자, 인간이 어디서 왔는가에 대해서 세상이 무신론이 말하는 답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물질과 우연입니다. 무신론자들은 인간은 물질로부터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화된 거죠. 그리고 그 존재가 우연일 뿐이다. 그러니까 어떤 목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왜 우연을 말하냐면, 목적을 말하면 그 목적을 설정한 존재를 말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는 그분을 신이라고, 우리 하나님이라고 믿지만 저들은 신을 안 믿으니까. 그래서 그 목적 자체가 없다, 인간은. 근데 인간은 그냥 우연일 뿐이다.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이 우연을 주장하는 이유는 뭐냐? 인간은 어떤 목적도 없이 그냥 진화된 존재이고 그냥 어쩌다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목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 사람들이 우연이라고 말하는 것은 실상 인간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이죠. 인간이 우연으로 존재하고 목적이 없어도 괜찮다 이렇게 말해주는 철학자들이 있어요. 그 철학자들이 이제 실존주의자들입니다. 이제 실존주의자들이 누구냐? 실존이 본질에 앞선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철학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자, 실존이 본질에 앞선다는 이 말을 쉽게 풀어서 이야기하면 인간은 존재 자체가 목적에 앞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이 있고 인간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 있고 그리고 나서 목적을 우리가 찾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이 뭐냐면 어, 신에 의해서 목적이 주어진 것이 인간이 아니라, 다시 말하면 인간은 피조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창조라는 것은 목적이 있어, 있고 나서 창조하는 거거든요. 그냥 심심해서 창조하는 게 아니잖아요. 장난삼아 창조하는 것도 아니에요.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창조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실, 실, 어, 실존주의자들은 그 목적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인간의 존재 자체가 먼저 있고, 그리고 나서 목적이라는 것은 인간이 선택하면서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이 뭐냐면 인간의 피조됨을 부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 스스로 그저 진화된 존재일 뿐이고, 그래서 인간은 어떤 목적이 있어서 창조된 게 아니라 인간 스스로가 선택하면서 목적을 만들어가는 거다. 그것이 인생이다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래서 이런 세계관이 오늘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세계관이죠. 문제는 인간이 스스로 선택하여 결정해서 목적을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목적은 뭡니까? 자기가 정한 거죠. 자기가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목적은 보편적이거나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궁극적인 목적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사실은 이 사람들이 이 땅에 왜 존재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이죠.
그래서 논리적으로 인간이 이 땅에 왜 존재하는지 그 목적에 대해서 답을 가지고 있는 분은 인간을 만드신, 그래서 인간이 이 땅에 보내신 창조주 외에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에게 있어서 내가 왜 사는가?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 이것에 대해서 해답을 가지고, 가질 수 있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시급하고 중차대한 일은 뭐냐? 우리를 만드신. 근데 만드셨다는 건 목적을 가지고 만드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이 가장 우리 인간에게 중대한 일이고 시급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논리적인 거예요. 그래서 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하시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이 질문. 그냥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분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가지는 것이 모든 인간에게 가장 중차대한 일이고 그 무엇보다도 시급한 일이 아닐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수님은 왜 이런 질문을 하셨을까 하는 그 질문을 우리 스스로 해보는 겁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런 질문은 사실 아무나 할 수 있는 질문이 아니죠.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내가 누군지 아느냐 이렇게 질문을 할까요? 저는 안 합니다. 왜? 여러분이 내가 누군지를 알아도 뭐 그게 대단한 일이 아니잖아요. 몰라도 그만이에요. 그렇죠? 저를 알아도 그만이고 몰라도 그만이에요. 여러분 밖에 나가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저를 몰라도 잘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분수를 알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너는 여러분 나를 아십니까? 이렇게 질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예수님은 이런 질문을 하시느냐 하는 거예요. 종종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무시당할 것을 염려해서 내가 누군지 아느냐 <laughs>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죠. 자기를 또 과시하기 위해서 내가 누군지 알아? <laughs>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과연 과시하기 위해서 무시당하지 않으려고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 또 심심해서 그냥 하시는 질문도 아닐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그분을 알아도 그만이고 몰라도 그만이라면 괜히 예수님만 창피한 질문이죠. 따라서 예수님이 하신 이 질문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반드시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아야만 하는 이 당위성 때문에 질문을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에 대해서 세상이 내놓은 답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사 대 성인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세상은 사 대 성인 중에 한 분이다 이렇게 말하죠. 사 대 성인이 누굽니까? 석가, 또 공자, 소크라테스, 그 다음에 예수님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세상은 이 예수님을 사 대 성인의 반열에 두고 그렇게 훌륭한 분으로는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존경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저는 석가나 공자나 소크라테스, 그분들이 저보다 훨씬 훌륭한 분들이라는 걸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사실 몰라도 저희가 살아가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물론 알면 여러 가지 유익은 있을 거예요. 윤리 도덕적으로 고상한 삶을 살 수는 있을 겁니다. 그렇죠. 뭐 인생의 지혜를 얻어서 실수를 줄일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분들을 몰라도 제가 그렇게 뭐 위태위태하거나 뭐 큰 손해를 입는다는 그런 것은 아니잖아요. 바로 여기까지가 이분들을 아는 유익일 뿐입니다. 왜 여기까지일까요? 이분들은 자신을 죄사함의 권세가 있는 유일한 구원자인 전능하신 하나님, 신이라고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분들은 사실 인간의 고상한 윤리 도덕적인 그런 지혜나 그런 진리들을 전파하셨잖아요. 뭐 그거 몰라도 사는 데는 별로 그렇게 지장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만약에 그저 윤리 도덕적인 이야기 하시고 지혜로운 말씀들만 하셨다면 우리도 예수님 몰라도 그렇게 뭐 큰 문제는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단호하고 분명하게 자신을 구원자요, 왕이요, 하나님이라고 선언하셨어요.
자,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자, 시몬 베드로는 유대인입니다. 유대인이죠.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주라고 부릅니다. 주님. 주라는 것은 이제 주인, 왕 이런 뜻이죠. 그리고 그리스도시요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는 구원자, 메시아, 구원자라는 뜻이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것은 곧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자, 베드로의 고백도 사실 놀라운 겁니다. 왜? 예수님은 인간이잖아요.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육체를 갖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이잖아요. 어쨌든 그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에게서 이거는 굉장히 놀라운 고백입니다. 유대인들은 오직 성부 하나님, 그분만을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믿는 자들이거든요. 유대교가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유대교 신자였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건 굉장히 놀라운 고백이고 발견인 거죠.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이 예수님의 이 베드로의 이 고백을 예수님이 부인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수정하지도 않으셔요. 야야, 그런 소리 하지 말라. 으, 큰일 날 소리 하지 말라. 이렇게 부인하거나 수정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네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칭찬해 주셨어요. 이 말이 뭡니까? 베드로가 왜 복이 있습니까? 베드로가 이 스스로 이것을 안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위에 계신 하늘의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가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베드로가 받는 이 복은 무엇이, 무슨 복을 말할까요? 바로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의 복입니다. 그래서 복이 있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 베드로처럼 고백을 해야 구원의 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인간은 이 예수님의 질문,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에 대해서 아무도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관계 무관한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 고백 때문에 그랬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이 누구신지를 모르면 어떻게 됩니까? 구원의 복을 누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간은 바로 예수님의 질문에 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예수님이 그저 훌륭한 선생님이시거나 윤리 도덕적 지혜로운 말씀만 하셨다면 우리가 몰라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하게 왕이시고 유일한 구원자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선언하셨기 때문에. 근데 그게 말로만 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어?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충분하게 자신이 왕이시고 구원자이시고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냥 말로만 했다면 거짓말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말로만 하신 게 아니에요. 그분은 말씀하신 그대로 증명해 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러한 사실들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도 그만 몰라도 그만인 분이 아닌 거예요. 예수님을 아느냐 모르냐에 따라서 우리 구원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몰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예수님이 스스로 자신을 왕이라고 그러셨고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 하셨고 그 유일한 구원자라 하셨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선언하셨죠. 바로 이 예수님의 선언에 대해서 인간은 두 가지로 반응이 됩니다. 하나는 배척을 하거나 아니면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경배를 하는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반응은 있을 수가 없죠. 자, 먼저 배척하는 반응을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성경에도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왜 배척할까요? 그들은 어떤 판단으로 예수님을 배척할까요? 성경의 기록에 보니까 예수님을 미쳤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미쳤다. 또 귀신 들렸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거짓말쟁이다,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 왜 이렇게 생각했을까? 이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거짓말쟁이고 귀신 들렸고 미쳤다. 왜 이런 게 판단을 했을까? 바로 예수님이 사람이 해서는 안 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판단을 한 겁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 앞에서 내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선언을 하면 여러분이 둘 중에 하나 반응이 나눠집니다. 어? 아, 송 목사가 드디어 미쳤구나. 그렇게 반응이 대부분 할 거예요. 아, 근데 간혹 어떤 사람은, 잘못된 사람은 아, 그렇습니까? 하나님입니까? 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저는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면 말을 증명해낼 수가 없잖아요. 무능하잖아요. 아무것도 저는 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배척한 그 이유는 뭐냐? 사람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 나는 유일한 구원자다. 이렇게 사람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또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하는 겁니다. 마가복음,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제 중풍병자를 향해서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 말씀을 하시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왜? 죄사함의 권세는 하나님만의 권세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 말이 뭐예요? 예수님이 죄사함의 권세가 있는 하나님이라는 그런 선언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 이거 참람하다, 신성모독이다 이렇게 수근수근 거릴 수밖에 없었죠. 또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이 나는 아버지와 하나다, 하나님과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경악을 합니다. 경악을 할 뿐만 아니라 돌을 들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왜? 아, 사람이 하나님과 하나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라는 뜻이잖아요. 이게 사람이 해서는 절대 안 되는 말을 하신 거예요. 이건 너무나도 끔찍한 신성 모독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돌을 들어서 바로 죽이려고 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하나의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렇게 나는 아버지와 하나다, 나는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몰랐을까요? 왜 모르겠습니까? 예수님도 유대인인데, 그 사회에서 평생을 사신 분인데 예수님은 분명히 아셨습니다. 내가 아버지와 하나다. 나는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 이런 말씀하실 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 줄 아셨어요. 돌을 들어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실 줄 아셨고 배척하실 줄 아셨다는 거예요. 근데 왜 아시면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느냐 하는 거죠.
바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그들에게 유일한 구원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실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반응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반응은 배척이고, 두 번째 반응은 이제 그것을 받아들이고 예수님께 경배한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자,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 유일한 왕이시고 구원자이시고 하나님이시라고 말만 하시고 아무런 능력을 안 나타내 주셨다면 사람들은 믿는 사람은 거의 없었을 거예요. 어. 근데 예수님은 자신의 주장을 입증하는 능력을 충분히 나타내 주셨죠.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많으랴 하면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행하신 것을 보면 선입견 없이 바라볼 때 아, 다른 메시아가 오실지라도 과연 이분이 행한 것보다 많을 수 있겠느냐라고 판단을 내릴 정도로 예수님이 그 행하신 표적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입견 없이 바라볼 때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그분은 왕이시고 구원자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믿고 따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인간은 예수님의 말씀을 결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단지 뛰어난 인간이 아니고 위대한 스승이 아니라 심판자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죄사함의 권세가 있는 유일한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제가 여러분에게 뭐 아무리 중요한 말을 해도 여러분이 그 말을 무시했을 때 여러분의 손해는 별로 없을 겁니다. 또 제가 아무리 중요한 말을 해도 여러분이 믿고 순종하고 따랐을 때 얻을 수 있는 것도 별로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저는 제 말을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줄 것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기껏해야 뭐 밥 한 번 <laughs> 사드리고 그럴 뿐이지 제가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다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 이보다 더 안타깝고 한이 되는 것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게 되면 받을 보상이 너무너무 큰 거예요. 바로 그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도 누구라도 예수님의 말씀을 가볍게 들어서나 무시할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배척을 하든가 수용을 하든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겠죠. 물론 여러분은 다 예수님을 믿어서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제 세상은 이 믿음이 없는 거죠. 세상은 예수님을 그저 사 대 성인 중에 하나다 이렇게만 인정을 하고 존경까지는 해요. 아, 훌륭한 분이다. 그리고 존경하기는 하지만 막연한 거죠. 자기와는 아무 상관이 없어. 그냥 멀리 계신 분이야. 존경을 하지만 자기와는 아무, 자기 삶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분으로 그저 음? 여기는 것 뿐이죠. 근데 이것이 모순된 태도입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 예수님을 사 대 성인으로 인정한다는 것은 그분이 거짓말쟁이가 아니라는 거죠. 미치광이도 아니라는 거잖아요. 귀신 들린 사람도 아니라는 그런 인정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 대 성인으로 존경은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은 무시를 해버려요. 이거야말로 모순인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스스로 선언하신 바대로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왕이시고 모든 인간을 구원하시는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야말로 이것이 논리적인 거예요. 그리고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현명한 선택이죠. 물론 이런 선택은 베드로가 하는 고백처럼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어야만 할 수 있는 고백이죠. 그래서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혹 우리 가운데 이런 고백이 진정으로 되지 않는다면 기도를 하셔야 돼요. 진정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베드로와 같은 고백이 나올 수 있도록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문제는 여러분, 사 대 성인 중에 석가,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이렇게 네 분 중에 석가나 공자나 소크라테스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별로 반감이 없어요. 반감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이분들은 스스로 자신을 신이라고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분들은 스스로 나를 믿어야만 구원을 받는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윤리도덕적으로 지혜로운 말씀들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저 훌륭한 분들로 인정하고 사 대 성인으로 존경하면서 반감을 가지 않, 가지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유일하게 예수님에 대해서만 반감이 많아요. 왜 그럴까? 예수님은 사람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세상은 확연하게 둘로 갈라져 있습니다. 그분을 강렬하게 배척하든지 아니면 진정으로 받아들이고 경배하든지 둘로 확연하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서 그 누구도 예수님처럼 말씀한 분이 없습니다. 그거를 인정하셔야 돼요. 예수님은 단지 뛰어난 스승이나 고매한 선생님이 아니에요. 그분이 스스로 말씀하신 대로 만왕의 왕이시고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인간이라면 반드시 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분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베드로와 같은 이런 정답을 갖고 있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게 가장 시급하고 중차된 일이 뭐냐? 바로 예수님이 아는 일이에요. 바라기 여러분 모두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러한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이 고백을 하셔서 복된 구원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